샬롬 제8주차 성경이란 무엇인가 함께 나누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선교사이며 의사였던 데이빗 리빙스턴은 질병에 시달리고 있는 아프리카 원주민들을 고쳐주면서 전도를 했습니다. 다음은 리빙스턴이 아프리카에서 처음 전도할 때의 일입니다. 리빙스턴이 어느 날 진료를 하고 있는데 어떤 젊고 선량하게 생긴 청년이 헐레벌떡 뛰어 들어왔습니다. 목사님, 제 마음속에 남을 시기하고 미워하는 더러운 마음들이 가득 차 있어요. 이것들 때문에 마음 편히 살 수 없어요. 이 그릇되고 악한 마음을 치료받고 싶어요. 마음을 고치는 약 좀 주세요 하고 아주 진지하게 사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리빙스턴은 빙그레 웃으면서 옆에 있는 성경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기도하면서 잘 먹으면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올바르게 고칠 수 있다네 라고 말했습니다. 눈이 휘둥그레진 흑인 청년이 그것을 도대체 어떻게 먹는단 말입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것은 입으로 먹는 것이 아니고 눈으로 먹는 것이니 이것을 가지고 가서 잘 읽고 그대로 하게나. 그러면 자네 마음속에 있는 모든 나쁜 것들을 저절로 없어질 것이네. 뿐만 아니라 이전에 가져보지 못했던 놀라운 평안도 얻게 될 것이네. 성경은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으로서 가장 많이 읽히는 책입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성경을 어떤 책이라 생각했습니까? 혹시 읽어본 적이 있었다면 어떻게 느꼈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첫 번째로 성경은 어떤 책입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뜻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기자들을 택하셨고 저들을 성령으로 감동시키셔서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성경의 저자들은 왕, 예언자, 농부, 목자, 의사, 세리 등 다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개인적, 시대적, 문화적 배경을 사용하여 성경을 기록되게 하셨습니다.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쓰여졌으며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성경은 1952년 한글 맞춤법 통일안에 따라 반포된 개역 성경입니다. 성경은 여러 사람들에 의해 오랜 기간 동안 걸쳐 쓰여진 책으로 비록 사람에 의해 사람의 말로 기록된 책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점에서 사람들의 사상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책입니다.
두 번째로 성경은 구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증언하는 책입니다. 성경은 고대의 역사나 풍속을 전달하기 위해 기록된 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힘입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을 가르치기 위해 기록된 책입니다. 구약 성경은 오실 메시아를 다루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모든 사건과 이야기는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준비와 예언입니다. 반면 신약 성경은 오신 메시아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가르침, 그리고 그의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증언한 것과 가르침이 들어있으며 앞으로 있을 세상의 마지막 심판과 영원한 천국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성경은 신앙과 행위에 대한 규범입니다. 성경은 신앙과 행위에 대한 규범으로서 신앙과 행위에 대한 법칙과 표준을 제시해 줍니다. 즉 성경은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 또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러므로 성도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야 합니다. 또 우리의 신앙과 생활이 바른지 늘 성경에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인생 최고의 지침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여러 사람에 의해 여러 시대에 걸쳐 기록되었기 때문에 다양한 형태를 띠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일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 제시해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가르쳐 주십니다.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자신의 뜻을 알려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로서 우리는 성경을 열심히 읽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성도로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성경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 성경은 전체가 66권으로 구약 39권, 신약 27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정경이라고 합니다. 정경은 캐논이란 말로 정확한 자, 즉 길이를 재는 기준이나 척도라는 뜻이 있습니다. 즉 성경은 성도들의 행위와 신앙과 그것에 대한 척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공식적으로 구약의 39권이 정경으로 인정된 것은 AD 90년경에 얌니아 랍비 회의에서였습니다. 신약은 AD 397년 칼타고 공의회에서 27권이 공식적인 정경으로 인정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외경과 위경이 있습니다. 외경은 감추어진 것들이란 의미로 일반적으로 읽기에는 허구적인 요소가 너무 많아 기피되었던 책들입니다. 위경은 가짜 제목이란 뜻으로 통상 히브리어 정경과 외경들을 제외한 초대교회 시절 쓰여진 문헌들로서 유명 인물의 이름을 기록된 책들을 뜻합니다. 외경이나 위경은 정경보다 열등하며 그 가치도 성경에 의해 판단받아야 합니다. 두 번째, 구약 성경은 율법 5권, 역사서 12권, 시가서 6권, 예언서 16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곧 주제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율법서에는 모세 오경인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가, 역사서에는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가, 시가서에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예레미야, 애가가, 마지막으로 예언서에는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신약 성경은 복음서 4권, 역사서 1권, 서신서 13권, 공동서신서 8권, 예언서 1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약 성경 역시 주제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복음서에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이, 역사서에는 사도행전, 서신서에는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빌레몬서로, 공동서신서에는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 전후서, 요한 1, 2, 3서, 유다서가, 마지막 예언서로는 요한계시록이 있습니다.
서신서 중에서 로마서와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6권을 교리서신이라고 하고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4권을 옥중서신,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3권을 목회서신이라고 구분합니다. 구약 성경은 천지 창조와 인간 창조, 그리고 인간 타락과 구원 계획을 다루고 있습니다. 인간 구원의 계획은 아브라함의 선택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나 계속되는 이스라엘의 반역과 불순종으로 하나님께서는 예언자들을 통해 메시아를 보낼 것을 예언하게 하십니다. 신약에서는 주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 세례 요한을 보내신 것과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사역, 그리고 초대교회의 탄생과 계속되는 복음 전파를 통해 확장되는 하나님의 나라와 역사의 종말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인류의 역사와 더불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는 인류의 역사가 어떻게 시작되었고 진행되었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또 인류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성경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힘이 있습니까? 첫 번째, 영혼을 소성하게 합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하나님의 완전함 같이 완전합니다. 그러므로 비록 불완전한 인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에 그 영혼이 소생해지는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확실히 알도록 해주기 때문에 우둔한 자라도 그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향하여 열어놓으면 하나님을 알게 되고 구원받게 됩니다. 세 번째로 마음을 기쁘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속이는 것이 아닙니다. 거짓은 우리를 허망하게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한 것이기에 듣는 자를 기쁘게 합니다. 네 번째로 영적 분별력을 갖게 해줍니다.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기 때문에 눈을 밝게 해주고 나아가 죄를 분별하는 영적 분별력을 갖게 해줍니다. 다섯 번째로 교훈과 책망을 통해 우리를 바르게 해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고 우리가 행한 잘못된 일들을 깨닫게 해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성경은 의가 무엇인지 가르쳐 줍니다. 그 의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바르게 가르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이 가진 능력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우리의 영혼을 소성케 하고 우리를 지혜롭게 합니다. 그래서 죄를 알게 하고 그 죄를 회개하게 함으로써 우리 인격을 변화시켜 새 사람이 되게 하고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주고 우리를 바르게 해줌으로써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준비시켜 줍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의 영혼이 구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인생의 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놀라운 능력을 가진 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고 예리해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합니다. 성경의 이러한 능력을 아는 사람은 성경을 가까이 하게 될 것이고 성경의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성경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항상 읽고 묵상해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의 영적인 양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몸은 음식을 통해 양분을 공급받지만 우리의 영혼은 성경을 통해 양분을 공급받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영혼이 강건해지기 위해서는 우리의 계속적으로 성경을 읽고 묵상하며 배워야 합니다. 두 번째로 바르게 이해하고 해석해야 합니다. 성경을 이해하는 것은 성경을 바르게 아는 것입니다. 성경을 바르게 아는 것은 성경을 문학적이며 역사적인 하나의 고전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는 것입니다. 성경을 부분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전체의 흐름 속에서 믿음의 관점에서 읽어야 합니다. 성경의 해석이란 본문의 원뜻을 밝히는 것으로 그 기록의 배경을 상고하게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밝혀내는 것을 가리킵니다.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특히 구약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고하고 기록하고 신약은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록하였습니다. 따라서 신약은 구약의 배경에서 구약은 신약에 기초하여 해석해야 합니다. 성경을 잘못 해석하면 스스로 파멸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홀로 읽고 묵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설교와 성경 공부를 통해서 성경에 대한 바른 해석을 듣고 배워야 합니다. 성경이 성령의 감동으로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도 성령의 감동을 받아 그 의미를 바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대로 실천해야 합니다. 성경은 오늘 이 시대에 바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해석되어진 말씀 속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말씀에 따라 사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럴 때 믿음이 성장하게 되고 온전한 인격을 갖춘 신앙인이 될 것입니다. 성경은 온 몸으로 읽어야 합니다. 먼저 눈으로 읽어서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믿음의 관점에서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성령의 감동을 받아 바르게 해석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그 말씀이 우리 가슴을 움직여야 합니다. 해석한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일 때에 가슴이 움직여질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말씀을 손과 발로 실천함으로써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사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는 성경이 기록된 시대의 역사적 배경과 본문의 문학적인 면을 고려하여 읽을 때 뜻을 잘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성경을 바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선입관을 버리고 성경이 쓰여진 신앙적 관점에서 읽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캘리포니아는 사막지대입니다. 그러나 곳곳에 높은 산에서 만년설이 녹아 생긴 크고 작은 호수들이 있습니다. 여름철이면 건기라서 들이나 산에 있는 풀들이 누런색을 띠게 됩니다. 그러나 그럴 때라도 이 호수 근처에서 자라는 풀들은 푸른색을 보입니다. 호수 가까이 가면 관목들도 제법 많이 있습니다. 호수 바로 옆에는 큰 나무들이 무성하게 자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처럼 이스라엘도 사막지대입니다. 그렇지만 샘이 솟아나서 물이 흐르는 곳, 가까이에 있는 물가에 심기운 나무들은 깊게 뿌리를 내려서 무성하게 자라게 됩니다. 이것을 평소에 경험한 예레미야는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사람은 물가에 심기운 나무처럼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우리 영혼의 양식입니다. 영의 양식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충분히 공급받으면 우리의 영혼은 생기를 얻고 소성하게 되며 그 결과 많은 결실을 맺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 영의 양식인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충분히 공급받으며 우리의 영혼의 생기가 얻게 되어지고 소성하게 되며 많은 하나님의 선한 과실을 맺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8주차 성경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함께 새가족 교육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